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트는 겨울 동안 거의 매일 입는 아이템이죠. 유행 안 타고 매년 꺼내 입을 수 있도록 질 좋은 니트 보여드리면서 다양하게 코디해 입는 방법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릴리실크와 함께하는 세 번째 영상인데요. 릴리실크 자체 프로모션에 스타일앤드 쿠폰으로 중복 할인까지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 응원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데일리하면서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케이블 니트예요. 보통의 케이블 니트는 꽈배기 짜임이 두터워 자칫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케이블 니트의 무드는 가져가면서 여리여리한 핏이 예쁘더라고요. 체형을 커버하는 루즈 핏에 손등을 덮는 소매 기장으로 feminine한 무드가 가득. 저는 이런 여리여리한 핏 너무 좋아해요. 화이트와 베이지 기본 컬러 구성으로 늘 잘 입게 되는 그런 니트입니다. 클래식이 트렌드로 오면서 무엇보다 소재가 중요해졌어요. 니트 하면 바로 캐시미어죠. 캐시미어는 울보다 부드럽고 가벼운데 보온성은 월등히 좋다는 장점으로 겨울이면 꼭 캐시미어 니트만 입는 분들 계세요. 특히 이 제품은 베이비 캐시미어를 사용하여 착용하고 있는 모든 순간 품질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니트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공기 같은 가벼움과 맨살에 입어도 까끌함 없이 부드러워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고급 캐시미어 니트는 취향 불문, 나이 불문, 한 번 사면 평생 입을 수 있으니 한 해 입고 버릴 옷 말고 여러 해 입을 생각으로 옷장에 갖춰보세요. 누구나 있는 블랙 슬랙스와 코디하면 깔끔한 오피스룩이 되고 부피감이 적어 하의 안에 넣어 입기도 핏을 망치지 않아 좋습니다. 화이트 슬랙스와 코디하니 우아한 올드머니룩이 나오네요. 한 톤 밝은 베이지 스커트와 tone on tone 코디를 하니 연말 데이트룩, 모임룩으로 딱이에요. 품이 넉넉해 레이어드하기에 용이하고 받쳐 입은 셔츠의 소매와 밑단 살짝 보이게 연출하니 색다른 느낌이 들죠. 실크 바지와 코디하니 캐시미어의 고급미와 실크의 고급미가 더해져 멋쁨 그 자체예요. 저는 옷에 따라 5566을 같이 입는데 이 제품 미디움 사이즈 입으니 완전한 루즈 핏이었고 조금 더 기본 핏으로 입고 싶다면 스몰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을 제외한 봄, 가을, 겨울 폭넓게 입을 케이블 니트였습니다. 뽀송뽀송 러블리하면서 얼굴이 환해 보이는 니트예요. 겨울엔 어두운 컬러의 옷을 많이 입게 되는데 이렇게 예쁜 화이트 니트 참 찾기 어렵거든요. 보기에만 폭닥한 게 아니라 실제 입었을 때도 따뜻했는데 겨울 니트는 일단 따뜻해야죠. 따뜻하려면 소재가 좋아야 하고요. 이 제품은 A등급 몽골 캐시미어로 캐시미어를 잘 몰라도 몽골 캐시미어가 최상급이라는 건 아실 거예요. 자세히 보면 앙고라처럼 섬유의 질감이 길게 살아있는데 아무래도 털 빠짐이 아주 없을 순 없겠죠. 블랙 코트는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도 목이 답답한 건 싫다 하는 분들 적당한 오픈 카라로 추워 보이지도 않고 깊지 않은 브이넥이 연출돼 목선을 예쁘게 살려줍니다. 드랍 숄더로 차르르 떨어지는 실루엣이 여리여리해 보이죠. 소매 끝으로 갈수록 살짝 퍼지는 벨라인으로 사랑스러운 무드가 가득해요. 얼굴에 반사판을 댄 것처럼 뽀얗고 화사한 느낌. 화이트 니트만이 낼 수 있는 예쁨이죠. 기본 슬랙스와 코디하면 칙칙함은 찾아볼 수 없는 오피스룩이 됩니다. 취향에 따라 꺼내 입거나 넣어 입을 수 있지만 넣어 입기에 허리선을 높게 올려주면 비율이 좋아 보인다는 거. 화이트 슬랙스와 one color 코디를 하면 편하게 바지를 입었지만 dress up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 비티나는 연말 룩으로 제격이죠. 밝은 컬러가 살짝 부담스럽다면 데님과 코디해 무드를 중화시켜보세요. 평일엔 슬랙스와 출근룩으로, 주말엔 청바지와 데이트룩으로 바지만 달리해도 전혀 다른 느낌이 나서 손이 자주 가는 요물템이에요. 신발과 가방까지 니트와 톤을 맞춰주면 니트만 동동 떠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가디건 타입으로 배우 황신혜 님이 입으셨더라고요. 노트 블라우스를 레이어링한 센스 있는 코디. 역시 패셔니스타다워요. 미디움 사이즈로 입으니 소매를 다 덮을 정도로 완전한 루즈 핏이었고 너무 크지 않게 입겠다 하면 목류까지는 스몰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봄까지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오픈 카라 니트였습니다. 기본인 듯 디테일이 있는 오버사이즈 니트입니다. 터틀넥은 겨울 필수템이죠. 얼굴에 가깝게 닿는 폴라 디자인은 특히 소재가 중요한데 이 제품은 100% 메리노울 소재로 메리노울은 양모 중에서도 가장 고급 울로 알려져 있죠. 와이드한 넥라인이 정석대로 입으면 살짝 높은 감이 있어 저처럼 아래로 늘어뜨려주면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손만 내기에 따라 머플러를 두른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홈페이지엔 카멜 컬러로 표기되어 있는데 실제 컬러는 연한 모카 컬러로 분위기 있는 색이에요. 힙을 덮는 롱기장의 박시한 핏으로 거의 몸 전체를 덮어줘 체형에 구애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세로로 촘촘하게 짜임이 들어가 있어 멀리서 봤을 때 세로로 시선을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소매 슬릿 디테일이 이 옷의 포인트죠. 한 뼘 정도 깊게 슬릿이 들어가 있는데 사선으로 들어간 짜임과 펀칭 라인까지 네일 안 한 손도 초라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옆 라인도 보시면 사선으로 들어간 짜임이 몸통을 예뻐 보이게 합니다. 큰 옷임에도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게 하는 디테일들이 곳곳에 숨어있는 옷이에요. 우선 어마어마하게 넉넉한 사이즈라 롱부츠와 코디해 니트 원피스처럼 입어보세요. 여기에 코트 하나 툭 걸쳐주면 따뜻하면서도 은근히 섹시한 하의 실종 룩이 됩니다. 레깅스 받쳐 입고 어그 신어주면 캐주얼한 데일리룩, 벨트 하나 더해 실루엣을 만들어주면 같은 옷 다른 느낌을 낼 수도 있겠죠. 상의가 오버핏일 땐 하의를 슬림하게 입어 균형을 맞춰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폭닥한 니트와 상반되는 실키한 스커트를 매치하면 소재의 믹스 매치로 더욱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니트의 컬러가 은은하니 블랙, 그레이, 화이트, 베이지까지 안 어울리는 바지가 없죠. 코디하기 귀찮은 날 청바지에 꽝꾸룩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저는 옷이 넉넉할 거면 아예 오버핏으로 확실하게 큰 실루엣을 좋아하는데 만약 부해 보일까 걱정된다면 앞만 살짝 찔러 넣어 부피감을 줄여주고 가로로 긴 형태의 백을 들어 시선을 한 번 더 커트해주세요. 부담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가 됩니다. 키 160대 초반 기준 미디움 사이즈는 손이 다 덮이는 오버핏이 나오고 너무 크지 않게 입겠다 하면 스몰 사이즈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니트 하나로 스타일링을 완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터틀넥 니트였습니다. 하나 정도 있으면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니트 후드 집업입니다. 소재가 면이면 캐주얼하기만 한데 니트로 된 집업은 편하지만 클래식한 느낌도 들거든요. 오래 입을 니트는 울 함량이 높은 것이 좋은데 그 울의 퀄리티가 좋으면 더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겠죠. 거기에 캐시미어 혼방이라니 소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맨살에 입어도 부드럽고 이렇게 편한 옷일수록 좋은 소재로 입어야 고급진 꾸안꾸룩이 나와요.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 컬러 있고 무채색이라 어떤 컬러를 선택해도 기본템이네요. 지퍼 라인이 드러나지 않고 단정하게 숨김 처리되어 있어 고급미를 더하고 후드의 로고 디테일이 클래식함을 더해주는 포인트죠. 후드의 크기도 적당하고 축 처지지 않게 파이핑 처리되어 있어 이런 부분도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아물과 품 넉넉하고 어깨선 없이 내 몸 맞게 흐르는 핏이라 어디 한 곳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꼼꼼한 짜임으로 입었을 때 탄탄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소매 한 단 접어 입어도 귀여웠어요. 기본 블랙 슬랙스에 캐시미어 후드, 여기에 벨트로 단정함을 더하면 정장 입는 회사만 아니라면 오피스룩으로 충분합니다. 사이즈가 넉넉하니 날씨가 더 추울 땐 흰티, 폴라 등 이너를 받쳐 입어 보온성을 더해보세요. 무채색인 그레이는 겨울에 입는 대부분의 아우터와 궁합이 좋습니다. 지난 미우미우 컬렉션에서도 그레이 후드 집업을 활용한 다양한 스타일링 보여줬는데 이처럼 올해 그레이 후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이라고 봐요. 지퍼 오픈하면 툭 걸쳐 입는 가디건 같기도 해서 봄, 가을엔 아우터로 입을 수 있고 청바지에 패딩이면 따뜻하면서도 캐주얼한 데일리룩 완성입니다. 니트를 어깨에 둘러 포인트 주는 코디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활용하면 일주일에 몇 번씩도 입을 수 있겠죠. 저처럼 5566 같이 입는 분들 미디움 사이즈 입으니 살짝 여유 있는 루즈 핏이고 조금 더 기본 핏으로 입고 싶다면 스몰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벌로 또 이너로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후드 집업이었습니다. 매일 입는 니트, 소재가 좋을수록 가격이 높아지는 건 피할 수 없는데요. 스타일앤드에서 받아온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에 할인을 더한 스타일앤드 쿠폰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